밤에 낚싯대를 던져 놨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낚싯대가, 세워놨던 낚싯대가 이렇게, 어, 얘 분명히 고기가 물고 들어간 겁니다. 이거. 자, 이 낚싯대를 던져놨는데 한번 내가 당겨 볼게요. 분명히 여기 이렇게 딱 세워져 있었는데 딱 뉘어져 있고 줄이 팽팽하게 지금 되어 있는 건 분명히 어마어마하게 큰 장어가 물고 있을 거예요. 자, 한번 오, 어쩜 아니면은 수에 걸려 가지고 훅! 오! 오! 아, 이 수초를 완전히 수초를 감고 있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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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딸려. 뭐가 있긴 한데 내가 조금씩, 어우, 뭐가 조금씩, 뭐, 아, 끊어지겠다. 어우, 뭐야 이게. 어, 딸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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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려온다. 오! 있어, 있어, 있어. 오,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또 걸렸다. 아, 예. 우, 우후후후, 우후, 우후, 우후. 어, 어, 예. 예후, 예후, 장어를 잡았어요. 이야, 이야, 이야. 아하, 아하.
아, 얘가 물고 물고 수초에서 박혀 있어가지고 박혀 있어갖고 낚싯대를 그렇게 무너뜨리는. 어우, 우후, 야, 아, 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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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이야, 엄청 큰데? 이 정도면. 에휴, 이런 게, 이런 게 잡혀. 아, 아, 수초에 감겨가지고, 수초에 감겨가지고 내가 그렇게 낚싯대를 당겨서 수초 방울을 달아놨는데 내가 지금 자느라고 못 봤네. 장어입니다, 장어. 어? 이렇게 이렇게 생긴 장어. 오, 뱀 같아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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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장어. 꿈틀꿈틀 장어. 꿈틀꿈틀 장어. 아, 꽃도 한번 찍어주고 다시 어디 한번 찍고.